함수고, 첫 번째는 함수의 정의. 이미 우리 함수는 뭘로 배웠냐면 다항함수로 이미 다 배웠어. 그래서 다항함수라고 해서 뭐 y는 뭐 x제곱이라든가 y는 x라든가 이런 형태로 이미 함수는 경험을 했지. 일단 첫 번째 함수의 정의. 첫 번째는 이제 함수를 얘기할 때 우리가 대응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자, 선생님 이제 야구팀에 에스에스지가 있고 라이온스가 있고, 라이온즈냐? 그지? 그 다음에 타이거즈가 있잖아. 타이거즈가 있고 또 뭐 있냐? 케이티가 있고 뭐가 있을까 또? 엘지가 있어. 그리고 지역은 서울이 있고 그 다음에 대구가 있고, 그지? 전주가 있고. 그래서 자, 이렇게 에스에스지가 인천으로 가고, 그지? 라이온즈는 대구로 간단 말이야. 타이거즈는 광주로 가고, 케이티는 수원으로 가고, 그지? 그 다음에 엘지가 이렇게 서울로 간단 말이야. 맞지? 이런 관계, 짝을 짓는 관계를 대응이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 지금 에스에스지랑 인천 묶었잖아. 이게 대응인 거야, 대응. 그래서 함수의 기본은 대응이야. 어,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다. 음. 집합 X의 원소의 집합 Y의 원소를 짝짓는 것. 이것을 우리는 아, 대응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 이런 뜻이야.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X는 Y에 대응한다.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를 하는 거고, 하는 거고, X에 Y가 대응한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에스에스지가 인천에 대응하는 거고, 라이온즈가 대구에 대응하는 거야. 이런 대응 관계라는 게 이제 함수의 기본이 되는 형태야. 그래서 두 번째 이 번은, 이 번은 함수. 어떻게 정의하냐면 두 집합 X하고 지금 Y가 있어. large X하고 large Y가 있어.
자, 이거에 대해서 집합 X의 원소가 빠짐없이, 하나도 빠짐없어야 돼. 빠짐없이 Y의 원소에 대응을 하긴 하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돼? 오직 하나씩만 대응하는 경우는 우리가 함수라고 얘기해. 아, 오직 하나씩 대응하는, 하나씩만 대응하는 관계를, 자, 이 대응하는 관계를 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여기서 포인트 단어는 오직 하나씩만 대응해야 돼. 자, 지금 선생님 위에 대응 관계를 그려놨잖아. 이 대응 관계는 함수가 될 수 있어? 선생님이 그려놓은 그림은 함수가 될 수 있어? 될 수 있어. X라는 원소 하나가 Y에 한 개씩만 선택했잖아. 그래서 얘는 함수가 될 수 있어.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갑자기 뜬금없이 어 예를 들어서 뭐 무슨 에스케이 나이츠 뭐 이런 걸 넣었어. 에스케이 나이츠. 그럼 나이츠는 뭐 야구팀이 없잖아. 없잖아. 뜬금없이 있는 애잖아. 그치? 그럼 얘는 뭐야? 함수가 될 수 없어. 왜냐면 모든 집합 X의 원소가 빠짐없이 대응해야 되는데 대응을 안 한 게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이런 경우는 대응 관계는 우리가 나타낼 수 있지만 함수는 될 수 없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아, X, 으, X의 원소가, X의 원소가 빠짐없이 Y에 대응하는데, 자, 에스에스지가 인천도 되고 전주도 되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두 개 선택할 수 없다는 거야. 오직 하나만 대응할 때 함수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근데 지금 선생님이 Y에는 하나도 선택당하지 않은 전주라는 애가 있잖아. Y는 선택받지 않아도 돼. 선택받지 않아도 돼. 그래도 함수가 될 수 있어. X가 중요한 거야. 화살을 쏘는 놈이 꼭 짝을 하나씩 만나야 돼. 그게 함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됐죠? 이해는 되죠? 어떤 건지? 자, 따라서 이 대응관계를 우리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이 대응관계를 F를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이야기하고요. F 점땡땡 찍고 X 화살표 Y 이렇게 표시하면 돼요. 화살을 맞는 Y는 하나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카사노바 안 된다고. 한 놈이 두 여자 좋아하면 큰일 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함수는 한 여자가 한, 한 남자가 한 여자만 좋아해야 돼. 알았지, 현성아? 둘을 좋아하면 안 돼. 어, 그리고 화살을 쏘는 쪽은 다 쏴야 돼. 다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하지만 y는 선택받을 수도 있고 받지 않을 수도 있어. 예를 들어 화살을 쏘는 놈 네 놈이 쐈는데 맞는 놈은 하나여도 상관없다는 얘기. 음, 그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주로 어떻게 표현했냐면 그동안 다항함수에서 y는 에프엑스라는 표현을 썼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함수라는 것을 배워왔어요. 그죠? 그런 얘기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아는 얘기잖아요. 음. 자, 두 번째는 정의역. 그 다음에 공역. 자, 치역이라는 이제 표현을 배웁니다. 자, 얘는 뭐냐면 첫 번째, 정의역이라는 건 뭐냐면 주머니 x를 생각하면 돼요. 집합 x를 생각하면 됩니다. 집합 x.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y는 x다 그러면 이 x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전부 정의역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 공역은 뭐냐면 집합 y를 의미해요. 예를 들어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그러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뭐 만분의 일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치역은 뭐냐면요. 공역 중에 x가 화살을 쏘서 맞은 놈. 한마디로 뭐야? 함수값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치역은 함수값, 함수값 전체의 집합이에요. 그래서 y는 x제곱 그래프를 보면요. 음수는 안 맞잖아요, 화살을. 그래서 공역은 실수 전체인데 치역은 뭐만 되냐면 영보다 큰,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가 되죠. 그래서 꼭 공역과 치역이 똑같지 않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음. 음, 요렇게 되고. 음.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집합이니까 집합 모양 어떻게 표시하냐면요. 에프엑스는 자, x가 반드시 large x의 원소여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x가 이 x를 집어넣은 에프엑스가 치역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집합으로는 조건 제시법처럼 표현한다라고 보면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서로 같은 함수.
자, 서로 같은 함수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우리가 크게 F는 G다 이렇게 표현해요. 둘이 같은 함수다. 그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정의역하고요. 공역이 같아야 돼요. 두 함수의 정의역과 공역, 공역이 같은 함수여야만 같아요. 두 번째는 정의역의 모든 원소 x를요 대입해가지고 우리가 함수값을 얻잖아요. 그때 에프엑스하고요 지엑스의 값이 늘 같아야 돼요. 이럴 때 F와 G가 서로 같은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의역이 일이 있어. 근데 에프엑스에도 일을 넣고 에프일을 넣고 지일을 넣었어. 그럼 둘이 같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같은 값이 나와야 된다. 이럴 때 우리는 서로 같은 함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함수의 그래프예요. 함수의 그래프. 어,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함수 f가 x는 y로 이렇게 대응을 할 때, 이럴 때 x, 에프엑스라는 순서쌍들, 이 순서쌍의 전체의 집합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좌표평면에 얹으면 어떻게 돼? 모든 실수 범위 안에서 x값이 있으면 직선의 모양이나 뭐 포물선의 모양이나 이런 형태로 보였던 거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x값이 영, 일, 이 뭐 이렇게 세 개로 정해져 있으면 점으로 나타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x, 에프엑스의 전체의 집합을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함수기 때문에, 집합이기 때문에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조건 제시법으로 이렇게 표, 표현할 수 있어요. x가 large x의 원소일 때 요 순서쌍들의 집합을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음. 자, 그러면 특징은 뭐가 있냐? 일 번, 이거 함수의 그래프의 정의고요. 두 번째 특징은, 선생님이 함수의 특징은 오직 y값이 하나로만 결정돼야 된다 그랬어요. x가 화살을 쐈는데 하나만 맞아야 된다고. 따라서 우리가 그래프를 찾을 때 x는 a라는 그래프를 그려보잖아요. 이걸 그려보면 이거와 오직 한 쌍, 한 점에서만 만나요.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나요. 한 점에서 만난다. 따라서 어떤 그래프가 있다. 선생님 이제 그래프가 있는데, 자, 요런 그래프가 있다. 그럼 y는 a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몇 점에서 만나요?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죠? 이런 경우는 함수가 맞다는 거야. 함수의 그래프가. 근데 우리가 원방이라는 것도 배웠죠. 원방을 이렇게 그려보면 얘는 우리가 원의 방정식이라고 말하지만 함수라고 말하지 않아요. 얘를 y는 x는 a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두 점에서 만나요. 화살을 쐈는데 두 점에서 맞기 때문에 얘는 함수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함수지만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 이해되죠? 자, 선생님이 또 그래프를 그렸는데 이런 그래프가 그려졌어요. 그럼 역시 y는 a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두 점에서 만나죠? 그죠? 그럼 이런 경우도 어떻게 돼요? 함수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우리가 그래프를 원방도 그릴 수 있고 쌍곡선도 그릴 수 있고 이런 포물선의 형태도 여러 개 그릴 수 있는데 이 중에 함수가 되는 거는 x는 a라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한 점에서 만날 때만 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표현을 배울 때 일 차 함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다른 표현도 있었어요. 그래서 x는 a라는 그래프는 함수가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 그냥 얘기할 때 y는 ax 플러스 b, y는 k, 그 다음에 x는 m 이런 식으로 배웠잖아요. 이때 다 직선은 되는데 직선의 모양이 되니까 직선의 방정식인데 뭐는 안 돼. 함수는 될 수 없는 거예요. 이해됐죠? 음. 자, 여기까지 필기하겠습니다. 안녕. 를 쏘면 무조건 맞춰야 돼. 그치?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 영 넣으면 이, 일 넣으면 삼. 그럼 다 있어? 일, 이, 삼이? 아, 일, 이, 삼이 다 있어. 그럼 얘는 함수인 거야. 맞죠? 다 맞췄잖아요. 됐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영 넣으면 영, 일 넣으면 일이니까 아, 얘도 영하고 일 맞췄잖아요. 얘도 함수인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영 넣으면 영, 일 넣으면 일, 얘도 다 맞춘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 다음 얘는요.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 화살이 맞질 않았죠. 그러면 얘는 함수가 될 수 없어요. 얘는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맞을 수가 없죠. 그죠? 얘도 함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함수인 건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자, 이 번은 일단 정수라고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까지가 정의역이 되는 거야. 이런 상태에서 어, 치역을 구해라. 그럼 대입해서 값을 구하면 됩니다. 쓸 때는 집합의 기호로 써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 일 넣으면 영. 두 번 써줄 필요 없죠? 세 개가 되죠. 쓸 때는 이렇게 써도 되고요. 작은 수부터 보통 써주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죠? 어. 치역. 아, 삼 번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 서로 같은 함수가 나왔다 그러면 정의역과 공역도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x값을 대입했을 때 같은 치역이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따라서 일을 대입했을 때도 같은 게 나와야 되고, 그지? 정의역 이를 대입했을 때도 같은 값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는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를 연립으로 풀어주면 b는 이가 되고요. a는 일이 되죠. 따라서 a 마이너스 b는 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이렇게. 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인 걸 찾아라. 그럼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y는, x는 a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봐라 그랬죠? 한 점에서 만나면은 함수의 그래프다. 그래서 얘는 맞는데 얘는 두 점에서 만나는 애가 있기 때문에 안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삼 번도 한 점에서만 만나죠? 따라서 삼 번도 되죠. 사 번은 두 점에서 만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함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모두 찾으라고 했으니까 일 번하고 삼 번이 되겠죠.
이런 형태는 꼭 일 학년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계속 이제 대수 파트 쭉 배우면서 이런 형태를 이용해서 푸는 게 많이 나와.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이런 경우는 영부터 대입해줘 보면 돼. 그러면 에프 영 플러스 영은 영이잖아. 그래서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 빼기 이. 따라서 에프 영은 얼마가 되냐면 이가 돼. 맞죠? 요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 구하면 돼요. 그래서 이 빼기 이 하면 영이 되니까 에프 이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이 요런 형태가 되죠. 그러면은 얘가 에프 영이니까 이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는 에프 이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이 빼기 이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에프 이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이는 사가 되겠죠. 이렇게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어.